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이렇게 금요 예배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밖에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온 대지를 적셔주셨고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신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저희들 마음과 모든 것들을 깨끗이 씻어주셨고 이 시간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의지하게 하시고 전하는 자나 듣는 자들이 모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직 우리 옆 사람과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요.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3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성경은 신약 6쪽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 같이 합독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밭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예. 오늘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저 여러분에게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을 잃어가고 있는 지금 이 시대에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나아갈 방향이 무엇인지, 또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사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길인지를 생각해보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소금과 빛이라는 주제로 두 가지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성도는 세상에서 소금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본문 13절을 보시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며 무엇을 짜게 하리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성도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아무 것에도 쓸데없는 무용지물이 되어서 버려질 뿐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소금은 음식의 맛을 내기도 하지만 음식이 부패되는 것을 막아주는 방부제 역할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소금처럼 성도는 세상의 부패를 방지하고 세상의 조화를 이뤄가는 성도의 본분을 다하라고 교훈적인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만일 성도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면서 삶의 회상적이면서 이기적이고 정욕적으로 산다면 그는 마치 모양은 소금이지만, 즉 성도라고는 하지만 전혀 짠맛을 내지 않는 못하는 성도와 다를 바가 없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금은 쓸데가 없다고 말씀하시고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소금의 사명을 다해야 한다면 소금은 저와 여러분은 우리 자신부터 겸손히 녹아져야 돼요. 녹아져서 이웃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헌신과 섬김을 삶으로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또한 성도는 나 자신부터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오직 그 진정한 믿음의 성도로서 새롭게 됨으로 부패와 타락해가는 이 세상에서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둘째는 성도는 빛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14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했었어요. 아멘. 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빛에 비유하면서 이 세상에서 성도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말씀하시고 계시는데요. 성도들은 세상의 빛으로 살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성도들은 그 선하고 의롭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 정체성을 가지고 본인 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빛으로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성도가 이제 비록 현실이 좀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오신 빛이신 예수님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는 빛이 있으면 우리 산 위에 마을조차도 쉽게 드러나듯이 성도는 빛으로서 세상의 모든 것을 비추고 드러내야 함을 주님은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도들은 밤에 빛을 제공하는 달이나 별과 같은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다니엘 12장 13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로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별과 같은 성도로 살아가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도 믿음 안에서 때로는 살다가 방황할 때가 있어요. 물론 같은 성도의 입장에서도 우리가 옳은 대로 인도해야 되겠지만 하나님을 모르고 주님을 모르는 믿지 않는 영혼들도 우리가 전도해서 주님께로 인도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들도 영원하신 하나님 자녀로 영생의 삶 살아가시도록 우리가 인도해야 됩니다. 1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 등불의 위치하고 빛의 역할에 대해서 비유하시면서 특별히 하나님 사랑 안에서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성도가 어떻게 빛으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지금 말씀하시고 계시는데요. 그 말씀의 뜻은 뭐냐면 등불을 켠 후에 말로 덮어주지 말고 등경 위에 두어가지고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다 비추도록 이렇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특별히 등불은 어둡고 그늘진 곳에 꼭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힘들고 가난하고 어려움에 처한 이웃이 있잖아요. 그런 곳이 있으면 또한 도움을 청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필요한 곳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피하거나 회피하지 말고 가능한 등불 되어줘야 돼요. 빛으로 우리가 비춰줘야 돼요. 예수님도 세상에서 관심을 가지지 않는 병든 자, 가난한 자, 과부, 고아들을 고치시고 치유하셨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구원의 기쁨을 주잖아요. 우리도 가정이나 또 직장에서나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전해야 돼요.
그래서 그 등불과 같은 그 빛을 나타내줘야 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야 됩니다. 우리 이제 요즘에 많은 분들이 교회를 많이 다니고 있지만요. 우리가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한다 하면서도 사실 그 믿음의 어떤 행위가 드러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어요. 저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있을까? 교회를 다니고 있을까? 할 정도로 너무나 이기적이고 내 생각대로 세상적인 속에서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든 죄인이기 때문에 누굴 판단하거나 <laughs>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기도만 할 뿐입니다. 저희들은 오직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전에는 어둠의 자식들이잖아요. 그래서 죄와 허물이 많은 그런 저희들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셔서 오늘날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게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5장 8절 말씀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 사랑에 감사해야 됩니다. 정말 세상에서 주님을 알기 전에는 정말 그 방황하면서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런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도 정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럴 때가 많았거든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구원해 주셔가지고 이제는 하나님 아니면 살아갈 소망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사랑 때문에 감사하고 기쁘고 정말 하나님을 생각하면, 그 사랑을 생각하면 갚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런 사랑을 항상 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은혜를 잊지 마시고 그 첫사랑에 대한 그 은혜를 영원히 간직하면서요, 하나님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늘 묵상하면서 그 소금과 빛이 되어서 세상을 밝혀야 됩니다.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가야 되면서 자비로우신 성령님을 의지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성령님께서 도우실 줄 믿습니다. 자, 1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이 같은 등불의 우리가 기능처럼 성도의 삶도 착한 행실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주위 사람들한테 본이 보여야 돼요. 그래서 오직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세상에 믿지 않은 사람들은요, 우리의 선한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요. 이 세상에서 주님은 저와 여러분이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길 원하시면서요, 늘 예수님처럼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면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13절 말씀에 나와 있잖아요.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을 짜게 하리요 하신 것처럼 성도의 신앙이 없으면, 교회가 없다면 과연 무엇으로 이 세상은 하나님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또 빛 같은 거룩한 성도의 행실이 없다면 이 세상은 선과 악, 참된 것과 죄악에 대한 기준점을 어디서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세상의 영적 상태와 윤리적인 상태가 그래도 이 정도 유지하는 것은요, 소금과 같은 빛과 같은 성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존재 가치가 이렇게 귀하고 중하다는 사실을 주님은 강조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타락하면 수많은 영혼들은 누가 주님께로 인도해요? 그렇죠? 우리의 신앙이 무너지고 그 맛을 잃어가면서 빛을 발하지 않으면 수많은 사람들이 영원한 불행에 빠져서 살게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소금과 빛이 되어야 되고요. 믿지 않은 영혼들을 반드시 전도해야 됩니다. 오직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면서 우리의 마음과 뜻을 다 해야 돼요. 그래서 영원한 천국에 소망을 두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불신앙과 인본주의 가치관, 이기심과 온갖 죄악으로 죽어가는 세상을 향해서 우리 믿는 자들은 영원한 그 영혼의 생명수가 되어야 되고요. 이 사망의 흑암 속에서 세상에 지금 엄청난 죄악 가운데 있잖아요. 이런 가운데 헤매이는 영혼들이 있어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 간구할 것은 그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나아가기를 원해야 됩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말씀에 가까이 하고 기도하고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하고 헌신하고 섬기는 그와 같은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때요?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며 주님을 기뻐하게 하며 우리의 삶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그 사랑에 힘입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소금과 빛의 삶으로 이 땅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늘 묵상하면서 그 믿음대로 살아가며 주변에 믿지 않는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아버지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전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해야 됨을 저희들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를 따라 무슨 일을 당하든지 항상 그 시간 가운데도 하나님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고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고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또 직장과 생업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원하는 기도 가운데 있습니다. 그 소망하는 기도가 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늘 예배 가운데 인도해 주셔서 아버지의 사랑을 받아서 늘 모든 원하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형통한 삶을 주시옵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는 발걸음 안전히 지켜주시옵고 또 안전히 운행하여서 도와주시옵고 하나님 평안을 주시옵소서. 앞으로 저희 사랑의 교회가 많은 성도들이 와서 같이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찬양드리며 기뻐하는 그러한 예배의 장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살아있고 또 하나님 성령님의 임재하심으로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 살아서 하나님의 또 그 말씀을 전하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